어떻게 안 됐어? 다리를 이렇게 딱 구부려. 아이고, 아이고, 아, 바닥이 어떻게 생겼나 궁금하다. 아이고, 그렇구나.
아우, 이제는 뭐.
아빠가 저기 있구나. 팔 똑바로 하고. 응, 아빠 쳐다봐봐. 아빠야. 아빠야, 은별아.
아빠 봐라.
아빠, 은별아. 어휴, 고개 많이 들었네. 우리 은별 터미 너무 잘해. 아빠 저 쳐다보고 있어.
이제 껌이야.
렌즈도 고개를 돌리고 고개까지 돌아봐. 아이고, 이렇게 잘하네.
<laughs>
아이고, 이렇게 잘해.
자, 이쪽으로, 이쪽으로 따라와 보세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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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어우, 이렇게 따라가. 어우, 너무 잘하네.
이쪽으로, 이쪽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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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엄청난데?
아우, 어우, 어우. 저기 돌아가. 검정색 렌즈를 보고 있구나. 너무 잘하네.
어, 아이돌이야?
아이고, 잘하네.
카메라 이렇게 신경 쓰게 해?
아이고, 진짜.
잘했어.
아우, 배우네, 배우.
어우.